개인적으로는 뭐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뭐 성화봉송도 하고 너무 영광스러운 기회도 많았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시간에 대한 소중함을 이번 연도에 좀 크게 깨닫게 됐어요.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한 이 시간이 항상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래도록, 오래도록 기억이 됐으면 좋겠고 좋은 시간, 좋은 추억, 좋은 날로 여러분 마음속에 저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노래를 생각했어요. 여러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는데 사실 불러드리고 싶은 노래는 되게 많아요. 오늘도 준비를 잘했는지 모르겠지만
다 해주세요.
이 노래를 불러달라는 팬분들의 요청이 있었어요. 가사를 잘 들어주세요. 저의 마음입니다.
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대 지킬 테니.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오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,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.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좋은 날 좋은 순간 함께해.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.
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오늘